우리나라 돈으로 이천구백 원도 안 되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범도의 경제 플랫화이트. 플랫화이트 마시는 시간 오 분만 저에게 투자하시면 어느덧 경제에 대한 안목이 확 달라집니다. 오늘은 왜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는 가장 못 사는 나라들을 우리나라를 비롯한 고소득 국가들이 힘껏 돕고 원조해야 되는지 제가 아끼고 좋아하는 마틴 울프 형님의 칼럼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사 년도 안 됐지만 경제활동이 크게 위축됐다가 빨리 회복이 됐고, 우크라이나 전쟁, 가자전쟁, 치솟는 물가, 특히 식량과 에너지, 급격한 금리 인상이 있었습니다. 기후 문제도 심각합니다. 상황은 더 악화됐는데 가난한 나라들의 극심한 빈곤 문제는 더 나빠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개선시키려면 더 많은 지원을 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화, 정말 욕도 많이 먹었지만 그래도 세계화 시대에 극심한 빈곤에 시달리는 세계 인구 비율이 정말 많이 감소했습니다. 세계은행의 현재 극빈층의 기준은 이천십칠 년 가격 기준으로 하루 수입이 이 점 일오 달러 이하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구백 원도 안 되는 거죠. 천구백구십팔 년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었던 십팔억 칠천만 명의 극빈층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육억 구천만 명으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천십삼 년 이전에 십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던 세계 빈곤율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퍼센트포인트 조금 넘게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줄고는 있지만 그 흐름이 많이 느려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극심한 빈곤의 감소율이 줄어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그 이유는 세계은행 국제개발협회 아이디에이, International Development Association, 가난한 나라들에게 보조금과 특혜 대출을 해주는 기관인데, 이 아이디에이에서 주는 대출 자격이 있는 가장 못 사는 나라들에서 그 감소폭이 대폭 줄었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지역의 극빈층 인구 비율은 천구백구십팔 년 이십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 퍼센트로 예측이 됩니다. 이천십삼 년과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사 퍼센트포인트 정도 떨어졌죠. 반면에 세계은행 국제개발협회 아이디에이에서 주는 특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나라들의 극빈층의 비율은 천구백구십팔 년 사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십육 퍼센트로 예측이 됩니다. 이천십삼 년 전에 십사 퍼센트포인트였던 감소율이 이천십삼 년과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는 많이 느려졌습니다. 걱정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형편이 좀 나은 국가들도 극빈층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세계은행 국제개발협회 아이디에이의 특혜대출을 받을 수 없는 나라들에서 극빈층은 일억 구천삼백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나 특혜대출을 받을 수 있는 나라에서 극빈층은 사억 구천칠백만 명입니다. 전 세계 극빈층 육억 구천백만 명의 칠십이 퍼센트죠. 아주 가난한 나라의 극빈층이 대부분 모여 있습니다. 더욱이 나머지 국가들에는 극빈층 비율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들 국가에서는 완만한 전반적인 성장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극빈층이 대부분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극빈층 문제를 해결하려면 빈곤이 뿌리박혀 있고 대부분의 극빈층이 모여있는 아주 가난한 나라들에게 관심과 자원이 집중돼야만 합니다. 우리나라도 어려운 사람들이 많지만 아프리카나 그 외 지역에 우리가 원조를 하고 기부를 하는 이유입니다. 세계은행 국제개발협회 아이디에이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나라 일흔다섯 개 나라 중에 서른다섯 개 나라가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이들 나라 중 일부 국가는 국제부흥개발은행 아이비알디로부터 좀 더 비싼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나이지리아, 파키스탄이 그런 나라들이죠. 세계은행 국제개발협회 아이디에이의 지원을 받는 나라들은 빈곤의 덫에 걸려있고 코로나 같은 사태에 가장 큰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아이디에이는 역사적으로 오십 년 전에 인도를 돕기 위해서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도개발협회라고 분류되기도 했습니다. 중국도 그런 나라 중에 하나죠. 중국도 인도도 아이디에이에서 졸업해서 이제는 기부국가가 됐습니다. 우리가 왜 극빈한 정말 못 사는 나라들을 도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아이디에이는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구백삼십억 달러 규모의 스무 번째 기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계은행 총재 아제이 방가가 주장한 것처럼 빈곤 국가를 빨리 성장시키고 극심한 빈곤을 줄이고 극빈 국가들이 가장 큰 피해를 당하는 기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앞으로 지원 기금은 더 커져야만 합니다. 지난 십이월에 발표된 세계은행의 국제부채 보고서는 왜 더 많은 지원 자금이 필요한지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극빈 국가들은 믿을 수 없고 값비싼 부채에 너무 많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채를 많이 쓰고 있는 거죠. 보고서에 따르면 최빈국은 부채 때문에 마비 상태이고 아이디에이로부터 돈을 빌릴 수 있는 스물여덟 개 나라는 채무 불이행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빚을 갚을 수 없는 그런 상태죠. 이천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사이 아이디에이 통계를 보면 민간 채권자 비중이 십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정말 급하다가 보니까 사채를 갖다 쓰는 그런 형국이 된 거죠.
이런 나라들에게 상업적 차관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돈 벌어서 갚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안 되잖아요. 더 많은 무상 차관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부유한 나라들의 의무일 뿐만 아니라 돕는 나라, 그리고 전 세계 나라들에게 이익이 됩니다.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그렇게 해왔고 그런 도움을 받고 중국이나 인도도 지금은 다른 나라를 돕는 나라가 됐습니다. 역사적으로 검증된 사실입니다. 김범도의 경제 플랫화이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